안녕하세요, 소년시노비입니다. 자, 이번에 오월 이십구일, 예, 오늘, 오늘 업데이트하면 내일 되겠네. 예, 어쨌든 오늘 업데이트를 했는데, 예, 일단 기본적으로 업데이트가 스토리가 추가가 됐고요. 예, 구백 층 클리어 하면은, 예, 추가됐고, 그리고 고대 유물 구천 층 클리어 하면은 해일의 부채를 얻게 되고, 봉식마을 이제 효과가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코스튬 샵에 보면은, 예, 세트 효과를 좀 더 만들었대요. 세트. 자, 청춘의 불꽃하고 단합의 불꽃, 창백의 불꽃이라고 하는데, 채광력, 예, 이제 여기 아이콘이 이제 더 생겨야 될 그런 느낌이에요. 그쵸? 이제 광산용 그 코스튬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일반 던전하고 지하 감옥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이제 레이드랑 광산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이게 레이드고 이거 광산 아이콘이 좀 새로 나와야 될 것 같네요. 음, 그리고 신규 훈장, 훈장 나왔대요. 훈장이 절도의 훈장이라고, 이게 그 골든키 레벨을 추가로, 추가적으로 증가시켜준다고 하네요. 음, 그리고 그 다음은, 음, 보물이, 이거 진화된 보물이 이제 좀 할인, 할인된다 그러네요. 좀 소모량이 반으로 줄어들었대요. 이게 진화된 반지라든지 칼날이라든지 족수래상 황금 수정을 한 절반 정도면 이제 오십 퍼센트, 예, 하향 조정됐다고 하네요. 음, 그리고, 예, 봉식 마을, 봉식 마을 이제 뭐 파트, 봉파트, 봉빌라, 봉맨션, 봉빌딩은 원래 사백 층까지 됐는데 오백 층까지 증가했다 그러고, 봉식타워는 오백 층이었는데 육백 층까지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곡괭이, 광산의 곡괭이가, 예, 원래는 사십 레벨이었는데 오십 레벨까지 이제 올릴 수 있다고 하네요. 그 외로 좀 수정된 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 밑에 피가 나와요. <laughs> 네, 좀 보기 편하네요. 이제 뭐 잘 안 보긴 하는데 일단 보이니까, 예, 좋아요. 그쵸? 줄어드는 게 보여요. 어, 곧 있으면 작겠다. 지금 백칠십, 살짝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백칠십. 이걸 차라리 머리 위쪽에다가 이렇게 띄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. 피가 아래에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이게. 아니면 좀, 예, 위에다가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래 하면은 이 칼 때리는 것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생기네요. 음, 아니면 아이, 앞에 그냥 아예 여기 발을 하고 따로 하고 오른쪽에다가 따로 숫자를 입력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번에 그 크르르 낙뢰 데미지가 스탯창에 나온다고 합니다. 스탯창에 낙뢰 데미지가 추가돼서 여기 표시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예, 저는 지금 구백칠십 비케이네요. 예. 음, 이거 없고, 여기 지금 오 단계 보물이 없죠. 그리고 저는 예, 봉타워는 아예 올리지도 않았고요. 뭐 코스튬 몇 개 남아있긴 한데 저는 지금 또 이게 쓸만한 게 없어가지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, 아홉 개네요. 아닌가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여기 밑에 이거 특수 보, 그러니까 액세서리 보물까지 하면 열 개네요. 근데 이거는 액세서리는 전 필요 없어서, 예, 저장 한번 하고, 어, 로그인 안 됐네. 지금 코스튬 액세서리에 있는 저거는 저는 쓸모가 없어가지고 안 산 거 보면은 빛나는 메달인데 이걸 제가 살 필요가 없죠. 광고 시점 환생 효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데 저는 환생을 안 해서. 네, 신발, 망토, 투구는 다 샀고요. 갑옷이 네 개 부족하고 장갑도 네 개, 여덟 개, 장신구가 두 개니까. 네. 근데 여기 지금 표시에는 또 세트 아이템이 없는 것 같네요. 여기 세트 표시가, 아, 이게 체크가 되는 거였구나, 참. <laughs> 오랜만에 봤더니, 예, 잊고 있었네, 이게. 예, 노, 노란색으로 이렇게 체크가 되는구나, 참. <laughs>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. 어쨌든, 어, 이거는 그, 저거 같아요. 그 뭐냐. 아까 절도의 훈장? 예, 그건 같고. 아, 이게 절도의 훈장이고, 이게 그 광고 후 삼십 퍼센트 증가시켜준 그 훈장이네요. 음. 음. 아, 저장 안 되냐, 왜? <laughs> 네, 어쨌든 여기까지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뭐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하기랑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면 지하 감옥 한번 돌리기로 하죠. 마지막으로. 어? 끝났네, 근데. 음, 레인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음, 여기 있나? 없네, 여기도. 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 광산을 들어가서, 예, 뿅.